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스포츠 토토를 하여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토토로 손실난 금액 2,539만 5천원 전부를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였더니 신청 후 한 달 만에 개시결정이 되었습니다. 없는 재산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다 보니 1인 생계비 최대치가 10만원, 최대치에서 10만원 정도를 손해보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개인회생 변제금은 10만원이 올라갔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 정보, 개인회생 사건 경과, 개인회생 신청인 채무, 개인회생 신청인 재산, 개인회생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대구광역시 달서구에서 거주하는 96년생 남성입니다. 최근 채무 과다로 금지명령은 기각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SK텔레콤, 서울보증보험, 한성저축은행, 리드코프, 융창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 신한은행, 국민행복기금, 대구은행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3,241만 4,265원이며 이자 10만 5,665원, 합계 3,251만 9,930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55만 7,554원은 공제금액 185만원에 미치지 못하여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스포츠 토토로 사용한 대출금 2,539만 5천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고 2분 후 청산가치 합계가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8개월을 근무 중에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대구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 소유 주택에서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토토이나 생활비 부족이라고 체크하여 신청하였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174만 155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95만 8,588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78만 1,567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87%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